2025년에 SCHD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최근 나스닥과 S&P의 성과가 부진한데 과연 이게 매수 기회일까요? 아니면 더 좋은 대안이 있을까요? 이 정답을 놓치면 몇 년 뒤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는 왜 배당 투자를 할까요? 간단합니다. 배당 소득을 늘려서 월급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죠. 모두의 꿈입니다. 개별주로 하는 방법도 있지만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선택한 ETF가 바로 SCHD입니다. SCHD는 0.06%의 낮은 수수료, 배당률 약 3.5%, 배당 성장률은 무려 11%입니다. 시킹알파의 배당 등급은 A+이고요. 13년간 꾸준히 배당을 지급한 검증된 ETF죠. 특히 한국에서는 안정적인 배당 덕분에 배당 투자자들 사이에선 이미 유명한 상품입니다. SCHD가 어떻게 안정성을 유지할까요? 바로 까다로운 기준 덕분입니다. SCHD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SCHD의 종목 선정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최근 10년간 매년 배당 준 기업만 선정합니다. 이 조건만으로도 불안한 기업은 모두 걸러집니다. 최소 시가총액이 5억 달러, 하루 거래량은 26억 원 이상인 튼튼한 기업만 남깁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철저히 평가합니다. 빚이 적고 현금이 많은 회사, 수익성이 뛰어난 회사, 배당 수익률이 좋은 회사, 배당 성장률이 높은 회사를 최종 선정합니다. 그리고 특정 산업이나 회사에 몰리지 않도록 조정까지 하죠. 이렇게 엄격하게 선정된 종목 100개로 구성된 SCHD는 리츠는 아예 제외하고 매년 3월 큰 rebalancing을 하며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올해 rebalancing은 3월 21일이니 참고하십시오. 그런데 최근 3년간 SCHD의 성과가 다른 지수 추종 ETF보다 부진합니다. SCHD의 투자자들이 조금 불안할 수밖에 없었죠. S&P 500이나 나스닥 같은 성장 지수가 AI 열풍으로 날아가는 동안 SCHD는 상대적으로 조용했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최근 미국 시장은 과열됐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조정이 이뤄지긴 했지만 QQQ나 V의 PE ratio는 각각 31.5%, 25.8%로 여전히 상당히 높은 편이고 SCHD의 PE ratio는 17.5로 아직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게다가 최근 미국 주식시장의 신용거래가 크게 늘었습니다. 마진뎃 지표를 보면 투자자들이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신용거래 부채는 시장 과열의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시장이 하락하면 손실 확대 위험이 매우 큰 상태죠. 쉽게 말하면 빚내서 투자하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신용거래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후에 항상 큰 조정이 따라왔는데요. 큰 조정이라고 하면 감이 없으실 텐데 나스닥 하락 시기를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스닥이 이번에 10% 빠졌습니다. 그런데 나스닥은 2000년 이후 크게 세 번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2020년 팬데믹 초기 때 30%가 빠졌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56%가 빠졌으며 2000년대 초반 닷컴 버블 붕괴 때는 3년 동안 무려 78%가 빠졌습니다. 그때 만약 여러분이 1억 원을 거치식으로 투자했다면 1억은 다음과 같이 됩니다. 2025년 현재 고점에서 투자했다면 1억은 9천만 원이 되었을 거고요. 코로나 팬데믹 때는 1억이 7천만 원이 되었을 겁니다. 금융위기 때는 1억이 4,400만 원이 되었을 거고요. 닷컴 버블 붕괴 때는 1억이 2,200만 원이 되었을 겁니다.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조정장은 더 빠질지 혹은 회복 후 올라갈지 모르지만 이렇게 위험할 땐 안정적인 가치주 위주의 ETF가 더 좋은 선택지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같은 시장 환경에서는 보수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직 덜 오른 저평가 주식을 선택하는 겁니다. 두 번째, 안정적 배당을 받으며 하락장을 이기는 겁니다. 세 번째, 현금을 충분히 마련하고 보유해서 여유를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적립식 투자, 분할 매수도 하락장 대응이긴 하지만 이미 다들 당연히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뺐습니다. 이 중 첫 번째와 두 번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배당 투자 SCHD죠. 배당을 안정적으로 주면서 저평가된 가치주를 주로 담고 있으니까요. 실제 작년부터 올해까지 성적을 볼까요? 최근 1년 동안 토탈 리턴을 보면 QQQ보다 SCHD가 앞섰고 올해만 봐도 SCHD는 플러스 4.17%, QQQ는 마이너스 3.8%로 성적이 좋았습니다. 특히 나스닥이나 S&P가 흔들릴 때 SCHD는 조용하고 꾸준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전쟁과 러우 전쟁, 중국의 소비 침체와 부양, 도지의 성공 여부 가능성 등 이런 시장 변화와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현금이나 단기 채권 ETF를 5%에서 10% 정도 곁들여 투자하는 것이 여러분의 수면의 질을 좋게 만듭니다. 스고브는 다들 아시겠지만 V빌은 스고브와 같이 단기 채권 ETF고요. 0.07%로 운용 수수료가 스고브보다 0.02% 낮게 뱅가드에서 출시한 ETF입니다. 결론을 정리해보죠. 현재 시장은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떨어질지 회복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SCHD는 평소에는 부진해 보여도 시장이 과열됐을 때 하락을 덜 받고 방어력이 뛰어난 ETF입니다. 2022년도에 증명이 되었고 2025년 시장이 흔들린다면 SCHD의 방어력이 또 한 번 빛날 것입니다. 배당과 배당 성장은 덤이고요. 여러분이 타고 있는 SCHD의 승차감은 어떠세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